다니엘은 바벨론 포로 생활 중 예레미야의 서책을 읽고 이스라엘의 포로 기간이 70년으로 정해졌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의 긍휼과 회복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어 칠십이레에 대한 계시를 주셨습니다. 이 예언은 단순한 바벨론 포로 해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인류 구원의 과정과 메시아의 오심을 포함하는 것이었습니다. 칠십이레는 문자적인 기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구속의 시간표를 상징하는 숫자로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7이라는 숫자는 완전함과 하나님의 계획을 나타내며 칠십이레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속 사역의 완성된 시간을 의미합니다. 칠십이레 동안 이루어질 6가지 사건이 예언되었습니다. 첫째, 허물이 마치며 즉 죄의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둘째, 죄가 끝나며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완전히 제거하실 것입니다. 셋째, 죄악이 영속되며 즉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으로 인간의 죄가 가려질 것입니다. 넷째, 영원한 의가 이루어지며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의가 성취될 것입니다. 다섯째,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구약의 예언이 성취될 것입니다. 여섯째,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사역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칠십이레는 세 단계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7이레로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기간이며, 두 번째는 62이레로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겪지만 결국 메시아가 오시는 기간입니다. 마지막 한 이레 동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류 구원의 역사가 완성됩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민족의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는 중보 기도였습니다. 그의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였으며 하나님은 가브리엘을 통해 즉각적으로 응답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이 하나님의 중심 계획입니다. 칠십이레의 핵심은 메시아의 오심과 십자가 사역이었으며 이것이 바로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가장 큰 응답이었습니다. 칠십이레의 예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 응답하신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응답처럼 우리의 삶에도 놀라운 응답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